저는 그 영화와는 좀 상관없는 거지만 개인적인 좀 체험으로는 이런 얘기하면 이제 무슨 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지만 이제 신앙이 있는 분들 중에 상당히 한 분들이 이제 숫자의 분들이 프로그램 보시라고 생각해서 제 개인의 경험 말씀드리는 건데, 목사님 말씀 너무 맞는 말씀이에요.
네. 음.
보면은 특히 저희 이제 부친의 경우를 제가 보면은 그 사십칠 년 목회하면서 그 어마어마하게 긴 세월 동안 겪었던 고통과 그리고 그 있잖아요. 그 음해와 이런 것들을 또 목자니까 그냥 그것을 다 대응할 수 없으니까 그냥 안으로 본인이 삭이고 그 사십칠 년 목회를 그냥 조용히 달려간 후에 이제 은퇴했는데, 돌아보면 저희 아버지에게 정말 나쁜 의도로 잘못했었던 사람들의 삶을 보면은요, 그렇게 아름답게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고요.
네. 음. 음. 음.
그래서 저는 이거 제 개인의 신앙의 믿음입니다. 그래서 어, 부당하게 그리고 어, 죄가 없음을 알면서도 남을 이제 해하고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, 목사 말씀하셨잖아요.
음.
복수는 나의 것이라고 하나님께서. 저는 가만히 있지 않으신다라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너무 막 못되고 막 그런 사람 보면 아, 막 어떻게 하고 싶은 마음이 인간적으로 있지만 그래도 그거를 분을 삭이고 또 세월이 많이 지나가면 그 억울함을 주님께서 풀어주시고 악을 행한 자들에 대한 어떤 그 처리 이런 것도 그 주님께서 스스로 그냥 알아서 행해 주실 거라는 믿음 같은 게 저는 사실 좀 있습니다.
음.
어떤 체험을 통해서.
그렇죠. 이 창세기에 보면 야곱이 이 라반에게, 장인 라반에게 이십 년 동안 착취를 당했거든요.
음. 그렇죠. 노동하고.
근데 그때 이 야곱이 라반과의 관계를 이제 거리를 띄고 이제 귀향, 본래 집으로 돌아가는 여정 가운데에서 신앙 고백을 하는데 그때 뭐라냐면 내 고생과 수고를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써요.
<laughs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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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네.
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야곱의 그 인생 가운데에서의 억울함이나 성실함을 지켜보신다는 거죠.
예. 음. 음.
이건 굉장히 중요한 싸움인 것 같아요.
네네.
일생에. 그래서 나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에 대한 어, 내 삶을 지켜보시는 하나님, 이 신적 의식 안에서 살아갈 것인가, 아니면 지금 오늘, 오늘 우리가 봤듯이 나의 어설픈 몇 가지 의로움에 내가 어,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의 문제는 언제든지 그러다가 내가 가지고 있던 그 어, 의로움이나 자기 기준이 무너지는 순간에 장담 못하는 거죠.
음. 네네. 음. 네네. 음. 음, 맞아요. 음. 음. 음.
우리도 어느 순간에 이 괴물이 될 수 있는 것들에 대한, 그렇죠?
그렇죠. 네네. 맞아요. 그렇죠. 그래서 저는 좀, 저는 실천 못하면서 타인들에게 또 저보다 좀 젊은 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. 그, 특히 신앙 있는 사람들에게 당신이 억울해야 하나님이 그 억울함을 아신다.
음,
당신이 하나님 앞에서 너무 당당하면 당신이 당당한데 하나님이 이미 당신이 당당한데 하나님이 당신이 억울한 걸 음.
음.
알아주실 이유가 무엇이 있겠느냐. 그러니까 늘 보면은 그 신앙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어떻게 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이 없으면 이런 복수는 나의 것에 등장하는 그런 인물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다라는 거.
음.
정말 그 하나님이 함께 할 때 그때 내가 의미 있고 내 삶이 의미 있다는 거. 이걸 깨우치는 게 진짜 신앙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 이제 그 영화의 이제 끝장면에 보면은 그 클라이맥스에서 아까 말씀드린 그 물로 이제 동진이 류를 끌고 들어가서 너 착한 놈인 거 안다. 그러니까 내가 너 죽이는 거 이해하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
음.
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저는 연약하지만 그래도 선한 인간으로 마무리가 된다면 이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, 대사가. 나 너 착한 놈인 거 안다. 근데 나는 이제 어떡하니?
음.
그 인간의 연약한 존재로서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자기 자신을 돌아볼 때 그 비루함 이런 것 때문에 얼마나 좀 가슴이 아프겠어요. 딸이 죽고. 그러나 내가 딸을 쉽게 말해서 유괴해서 죽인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상황을 몰고 온 자를 내가 용서할 때 또 그 공허감이 인간으로서 있을 거 아니에요. 저는 송하, 손양원 목사님도 있었다고 생각해. 없을 수가 없어요. 그거는. 그 얼마나 괴로움이 있었겠어요. 근데 그런 마음을 삭이는 대사를 했으면 훨씬 더 우리가 많은 위로를 받지 않았을까. 하지만 박찬욱 감독의 그 대사는 정말 영화적으로 정말 주옥 같은 대사인 것 같아요. 인간이 그럴 수밖에 없는 정말 하찮고 비루한 존재임을 잘 좀 증명해주는 그런 참 음, 좋은 대사였다는 생각이 듭니다.
그렇죠. 훌륭하죠. 그 지점 때문에 바로 얘기한 대로 감독님이 얘기했던 만약에 내가 각본을 쓴다라면 그 대사 바뀐다는 그 지점이 바로 신앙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싶고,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세상은 이제 복수, 보복, 그다음에 경쟁, 누가 힘을 가지냐의 이 헤게모니 싸움도 벌어지고 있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 끊임없이 세상에 자비를 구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이 아가페적인 사랑과 회복에 대한 것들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사실 여전히 있다는 것들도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.
네네. 네. 그렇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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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네. 네.
네.
그리고 저는 예수님을 보면 될 것 같아요. 예수님이 그냥, 그러니까 예수님은 음, 성자 하나님이시고 또 동시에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에, 오신 분인데 저는 늘 그 좀 입체적으로 생각하려고 하거든요. 예수 그리스도가 잡혀서 그 빌라도의 어떤 그 뜰에서 재판을 받을 때 그때 그분이 느꼈을, 왜냐하면 인간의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느꼈을 그 어떤 공포심과 이런 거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
음,
근데 더 저는 크게 저는 그 배신감 생각하거든요. 그 수많은 <laughs> 자기를 따르던 사람들 하나도 없는데 거기에 제자들도 없었잖아요.
음,
나의 수제자고 자기 사랑하는 스승에서 목숨까지 내놓겠다는 식의 어떤 고백을 했었던 그 사람이 자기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고 돌아섰는데 그게 인간적으로 그거보다 더 큰 배신감이 어디 있을까요? 근데 갈릴리 바닷가에서 그 부활하신 후에 다시 만났을 적에 그런 얘기를 안 하잖아요. 그냥 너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세요. 저는 그게, 그게 진짜 같아요. 그게.
더더군다나 그 앞에 조반을 챙겨주세요.
네. 그렇죠, 그렇죠. 맞아요.
<laughs> 예.
식사까지 챙겨주고 그냥 야, 너 나한테 그렇게 했는데 괜찮아. 내가 너 사랑 이렇게 하진 않고 아예 그 일에 대해서는 마치 없는 듯이 말하지 않고 그러나 이제 유일하게 그건 이거겠죠. 너와 나 사이에 이, 이 맺어진 그 끈이 있느냐라는 거겠죠. 그죠? 그러니까 네가 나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에서 복수가 아니라 내가 그 남이 남대 나에게 잘못했던 나의, 나의 마음에 큰 상처를 주었던 것을 오히려 사랑으로 좀 되갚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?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행적에서 우리가 깨우치면 야, 이 영화 복수 나의 것을 보고 우리가 신앙을 갖고 있는 것이 얼마나 참 감사한 일이고 다행스러운 일인가 그런 생각을 새삼 하실 수 있게 될 것 같아요.
음.
네.
반면에 그 이제 요한복음 복음서 얘기하셨지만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이 가인의 아들 중에 이제 가, 그 라멕이라고 있어요. 후손, 후, 후손 중에 라멕이, 어, 가인을 향한 이 그 저주가 일곱 배면 나에게 만약에 피해를 끼친 사람들 중에서 내가, 내가, 내가 칠십칠 배의 복수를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, 결국은 그런 세상들, 그 라멕의 후손들의 세상으로 인해서 결국은 노아의 홍수가 벌어지거든요.
어, 예. 음, 음, 네네. 음, 음, 음,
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들은 결국은 이 복수가 세상을 향한 첫 번째 삶의 원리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아, 그러니까 이제 가인의 아들 라멕이 그렇게 얘기한 걸 보니까 이 영화 속에서 송강호가 연기한 동진이라는 인물과 같이 된 거군요. 그렇죠?
그렇죠.
아, 그러면 예수님이 그런 비유를 하시, 하시면서 말씀하시면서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신 게 혹시 그 가인과 라멕의 얘기가 이렇게 합해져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하신 많은 말씀들이 어떤 구약에 있어서 성서의 말씀도 가져와서 이렇게 비유로 많이 말씀하시고 그러셨잖아요.
아, 그렇게. 네.
그랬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냥.
음, 네, 네.
<laughs> 그렇죠.
그러니까 무한한 용서, 한쪽은 무한한 복수, 어, 그런 시대 속에 살아가는 이게, 이, 이게 단순히 구약의 얘기냐 신약의 얘기 아니고 인류사 전체에 흐르고 있는 그 흐름이 아닌가 싶어요.
무한한 용서죠. 네네네. 네. 음.
어느 선택을 하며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.
네네네. 오늘 이런 얘기를 좀 목사님하고 좀 깊이 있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또 보시는 분들이 한 번쯤 그 복수가 무엇이며 또 그리스도인이 이런 정말 나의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랑하는 그 무엇을 빼앗아간 사람도 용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좀 한 번쯤 돌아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.
음. 네, 복수로 시작해서 저희가 은혜와 용서로 지금 오늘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.
<laughs> 네네네네.
네, 이 정도로 저희, 어, 얘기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음, 이야기한 대로 시네마 브런치는 어, 기독교 영화 한 번에 보면 금방 이해가 되어지는 아주 따뜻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도 함께 다루고요.
예, 예.
또 이렇게 영화 전문가와 함께 또 신학을 전공한 제, 저 그리고 추상미 감독님 오늘 자리에 계시지 않지만 함께 저희 패널들이 이야기를 만들어가면서 좀 더 어, 어렵거나 좀 딱딱하고 평소에 보지 않았던 예술 영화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들의 메시지, 또 세상을 향한 또 하나님의 깊은 뜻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보는 시간을 아, 갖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오늘 우리 이 감독님과 어, 두 사람이 얘기했지만 또 못지않게 또 주셨던 은혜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. 그럼 저희는 또 다음번 좋은 브런치 메뉴 영화를 선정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네, 이상으로 시네마브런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